AAA유학원은 십팔 년 이상 된 미국 전문 유학원입니다. 위스콘신주는 미국 중북부에 위치해 있으며 추운 겨울을 갖고 있는 주입니다. 미네소타주와 비슷하게 호수들이 많고 눈이 많이 내리는 지역이 특징인 위스콘신주는 목축업을 비롯한 유제품 산업이 발달되어 있고 농작물 재배가 주로 이루어지는 주입니다. 미국 대표 맥주인 밀러는 밀워키 도시에 본사를 두었으며 유명 바이크 회사 할리 데이비슨도 위스콘신을 베이스로 두고 있습니다. 위스콘신 대학교는 천팔백사십팔 년 개교한 백칠십삼 년 전통의 대학교입니다. 위스콘신 열세 개의 공립대학교 중 메인 학교인 위스콘신 대학교는 스무 개의 단과 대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삼만 명의 학부생과 만 사천 명의 대학원생이 재학 중인 위스콘신주를 대표하는 공립대학입니다. 백삼십육 개의 전공과 백사십팔 개의 석사과정, 그리고 백이십 개의 박사과정을 제공합니다. 흔히 매디슨이라 불리는 이 학교는 위스콘신 주의 경제와 재정을 책임지며 주내의 제일 큰 규모의 고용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스물여섯 명의 노벨 수상자를 배출하였고 포춘 사백 대 기업 중 열네 곳의 씨이오가 위스콘신대 출신인 만큼 유능한 인재를 많이 배출한 학교입니다. 위스콘신 대학교는 유에스 뉴스 랭킹 사십이 위이며 공립대 기준 십삼 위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교육대학 부분에서는 사 위, 공학대학 이십육 위, 법대 이십구 위, 공공정책대학은 이십오 위에 올라 다양한 과에서 높은 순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랭킹으로는 종합 칠십오 위입니다. 포항공대가 팔십일 위인 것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퀄리티가 있는 학교입니다. 위스콘신대는 이천십팔 년 기준 약 일 점 삼조 원을 연구와 알앤디 펀딩에 투자하여 미국 내 학교들 중 여덟 번째로 많은 연구 개발을 하는 학교입니다. 연구를 통하여 얻은 특허권은 미국에서 사 위를 차지한 적도 있습니다. 위스콘신 주립대는 미국 정부로부터 바다의 일부를 할당받아 해양 연구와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들 줄기세포에 관하여 들어보셨는지요? 미국에서 넘버원 줄기세포 연구를 진행하는 곳이 매디슨입니다. 농업이 발달한 주인 만큼 생물 및 생명과학 부분에서 많은 연구와 업적을 남긴 위스콘신 주립대는 앞으로 기후변화에 바뀌는 농업과 목축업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위스콘신 주에는 예술계열에서 강한 로렌스 대학교, 신학에서 유명한 마르케트 대학교가 있습니다. 보통 위스콘신 주립대에 합격한 학생들은 텍사스 대학교, 일리노이 대학교, 보스턴 대학교 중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요. 생명공학, 농업, 교육학에 관심 있는 분들은 매디슨을 추천해드립니다. 위스콘신대의 단과대학 중 College of Letters and Science는 서른아홉 개의 부서와 다섯 개의 전문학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삼만 명의 학부생 중 칠십 퍼센트인 이만 천 명이 이 단과 대학에 재학 중이며 위스콘신 주립대의 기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위스콘신 대학교 출신의 유명한 동문으로는 아폴로 십삼 호의 선장을 맡은 짐 러벨, 독특한 양식의 건축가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 그리고 루이비통 남성복 디자이너이었으며 현 오프화이트 최고 경영자인 버질 아블로가 있습니다. 위스콘신 대학교의 이천이십 년 가을학기 합격률은 오십칠 점 이 퍼센트이고 평균 지피에이는 삼 점 팔육, SAT 천삼백구십 점, ACT 삼십 점으로 높은 수준의 성적을 요구합니다. 놀라운 점은 신입생 중 사십삼 퍼센트의 지피에이가 사 점 영이 넘었습니다. 신입생 중 백인의 비율은 육십구 퍼센트이며 아시아인은 십칠 퍼센트입니다. 편입생, UW 매디슨의 편입생 합격률은 오십삼 점 삼팔 퍼센트이고 학교 공식 정보에 따르면 편입 지피에이는 삼 점 오입니다. 편입생 중 백인의 비율은 육십삼 퍼센트, 국제학생은 이십이 퍼센트로 국제학생의 편입 비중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이십 년 입학한 신입생은 전년 대비 이백 명이 줄은 칠천삼백 명 수준이었으나 지원자의 수는 전년 대비 사 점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위스콘신대는 평가 단계로 인터뷰를 진행하지 않고 지피에이의 비중을 많이 두고 있습니다. 또한 위스콘신 대학교는 친인척 동문에게 입학 혜택을 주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으나 실제로 친인척들의 합격률은 일반 학생들보다 이십 퍼센트가 높은 것으로 보였습니다. 온라인 지원서를 통한 에세이를 중요하게 봅니다. 충분한 시간을 투자하고 인상 깊은 에세이를 작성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 판단됩니다. 지원 시기 안내입니다. 에세이 주제 예시 안내입니다.
This part is all about you. Tell us about something you've done academically or personally and what you've learned from it. Was it a success or a challenge? Did it represent a turning point in your life? How did this particular moment in your life influence you, and how will it continue to influence you as you pursue your college education? Tell us why you would like to attend the University of Wisconsin-Madison. In addition, please include why you are interested in studying the major you have selected. If you selected undecided, please describe your areas of possible academic interest.
AAA 유학원은 수년간의 노하우로 합격률을 최대화하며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신입학에서부터 편입학까지 미국 대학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AAA 유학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위스콘신 대학교에 관심이 있거나 입학 상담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AAA 유학원에서 시작하세요. 하버드, 예일 등 미국 명문대학교 출신 선생님들이 일 대일 상담 및 카운셀링 해드립니다.